예, 그리스도인은 누구에게 순종해야 되는가? 오늘 257번 순종하는 그리스도인의 내용, 이 말씀을 듣고 정말 누구에게 순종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가? 이 말씀 듣는 모든 분들에게 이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57번 순종하는 그리스도인 12번째입니다. 네, 그리스도인은 누구에게 순종해야 합니까? 결국 종과 상전에 대해서 나옵니다. 디도서 2장 9절에 종들은 자기 상전들에게 범사에 순종하여 기쁘게 하고 거슬려 말하지 말며, 예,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나는 상전인가 종인가? 내 자신을 살펴보고 내가 종이라면 과연 나의 상전은 누구인가? 그 상전에 대해서 정말 내가 순종하고 기쁘게 하고 거슬려 말하지 않는가? 다시 한번 자신을 점검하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상전과 종에 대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 20절에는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리스도인 모두가 종입니다. 근데 내가 하나님의 상전인 줄을, 주님의 상전인 줄을 모른다면 우리가 주님을 잘못 섬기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내가 종인가 상전인가. 네, 그래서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예, 너희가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하나님 종이라는 것입니다. 자, 어떻게 그렇게 되느냐? 우리가 예를 들어서 보라면 요한복음 2장 19절에 보면 예수께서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은 이 성전은 46년 동안 지었는데 예수님께서 사흘 동안에, 아니 46년 동안 공사를 해서 세웠는데 어떻게 3일 동안에 헐을 수 있는가? 예, 3일 동안 일으킨다고 그랬습니다. 이거 비유로 말씀하신 겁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때로는 비유로, 때로는 상징으로, 때로는 문자적으로 이렇게 기록이 되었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문자적으로 풀다 보면 굉장히 오해를 하고 착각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비유로. 네, 비유로 말씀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기록한 성경이기 때문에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요. 우리가 에베소 3장 18절에도 보면 지식에 넘치는 사랑, 하나님의 사랑은 엄청난 큽니다. 우리 지식으로 표현이 안 되는 그 엄청난 큰 사랑을 베푸셨는데, 그럼 사랑의 그걸 어떻게 아느냐? 구체적으로 에베소서 3장 19절에 넓고 길고 높고 깊은 사랑. 결국 우리가 아이들에게도 좋잖아요. 엄마 얼마만큼 사랑해? 하늘만큼 땅만큼. 결국 그겁니다. 우리가 깨닫게 되면 그렇게 아는데 아이들도 깨달았기 때문에 하늘만큼 땅만큼. 네, 엄마의 품 안에서 자랐고 엄마의 그 모든 수고를 알기 때문에 하늘만큼 땅만큼 그런 얘기하지 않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다면 그건 지식에 넘치는 사랑이요, 넓고 길고 높고 깊은 그 엄청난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아니 저분이 무슨 착각을 하는 거예요. 예, 46년 동안 세운 성전을 뭐 어떻게 3일에 일으키리라. 상상이 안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런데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살아나신 후에 제자들이 그것을 기억하고 그럴 때 깨닫고 믿었다고 그랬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성령의 감동을 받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합니다. 예, 우리가 예수님은 비유로도 하셨고 상징으로도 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문자적으로 하는 것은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러나 상징이나 비유로 하는 것은 깨달을 수 없어요. 그건 왜 그러냐면 성령을 감동을 받지 못한 자, 믿지 않는 자들은 너희가 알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네, 알아도 행하지 않거든요. 예수를 믿는 자가 아니면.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비유를 사용하셨던 것입니다. 자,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그랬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네요. 지금도 성전 성전하면 성전의 의미를 제대로 모릅니다. 많은 사람이 알지 못하면 뭐라 그래요? 아, 저 교회 건물, 저게 성전이다. 성전이다 그래요. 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성전이라 생각하고 그것을 위해서 엄청난 투자를 하고 많은 또 실패도 하고 이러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성전이 어떤 거냐, 성전. 예, 주님 뭐라고 했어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다. 성전은 뭡니까? 하나님이 계신 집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집. 그러면 우리가 왜 성전이 됩니까? 우리가 출애굽기 25장 8절에 보니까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을 시켜 나를 위하여 지어라. 예, 우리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 그들이 나올 때 엄청난 예, 뭐 무슨 보물, 폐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왜 하나님께서 주셨을까요? 예, 그런데 출애굽기 25장에 보니까 예, 기쁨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것만, 감사함으로 드리는 것만 받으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때 가지고 왔던 이 광야 40년 동안 그들이 그런 보물이 필요했을까요? 필요가 없습니다. 그걸 쓸 데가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아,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주님의 몸을 계속 만들기 위해서 결국 그걸 가져가라고 했구나. 그렇기 때문에 출애굽기 25장에 가서는 예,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드리는 것만 받아라. 자원함으로 억지로 받지 말라는 겁니다. 예, 이걸 많은 사람들이 깨달아야 되죠. 그런데 그걸 어떻게 했어요? 출애굽기 25장 8절에 보니까 그 어떤 그 성전을 만들어 가지고 주님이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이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셨어요. 우리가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은 자기네들이 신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믿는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 어때요? 그분이 찾아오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네, 사람 다 같은 줄 아는데 아니, 우상을 섬기는 찾아가요.
예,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찾아오셨어요. 찾아오셨어요. 자, 오셔가지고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을 직접 나를 위하여라. 예, 그래서 성전은 어때요? 하나님이 계신 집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집이에요. 그때는 성막을 져놓고 거기에 이제 법궤 가지고 하나님의 영이 임하셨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계신 집이 성전인데 지금은 어디 계셔요? 우리 마음으로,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결국 구원받은 자에게는 아들의 영, 성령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보니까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많은 사람 지금도 그래요. 성전이 뭘까? 그냥 집으로 다 생각하고 집으로. 자, 교회 건물을 놓고 저게 성전이다, 성전이다. 또 그렇게 알고 그걸 위해서 엄청난 또 일들을 하고 또 착각을 하고 그리고 또 그것 때문에 사람들은 그렇게 알고 있고 얼마나 착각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을 모신 우리 몸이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우리 마음에 모셨기 때문에. 그래서 히브리서 8장 10절에 그랬잖아요. 내 법을 네 생각에 두고 우리 생각이 바뀌어서 그리고 마음에 기록하라. 생각이 바뀌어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그대로 성령을 통해서 감동을 받고 내가 주님을 모셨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고린도전서 7장 23절에 보죠. 예, 고린도전서 6장 19절 10절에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을 알지 못하냐. 네, 하나님께 받았다 그랬어요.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냐. 왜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내 것이 아니에요. 예, 고린도전서 6장 20절에 보니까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더. 성전이 된 이유가 뭐예요? 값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예, 피값을 지불하고 주님이 우리에게 성전을, 결국 성령이 오신 겁니다. 네, 그래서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 그게 우리 것이 아니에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영광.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뭐 하나님 앞에 이래라 저래라 하니까 왜 그렇게 죽도록 충성하라. 왜 그러는가? 그 의미를 몰라서 그렇습니다. 우리는 피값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피값으로 우리를 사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됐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예요? 하나님의 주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믿을 때였잖아요. 로마서 10장 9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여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그분을 주로 나의 왕으로 모셔야 돼요. 그래 내가 말하자면 하나님의 종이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겁니다. 네, 내가 주인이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고난 받으실 때 가시관을 쓰신 이유가 뭘까요? 가시관. 결국 우리가 왕노릇 했어요. 왕노릇 했어요. 예, 왕노릇 했는데 그때는 내 마음 내 뜻대로 내 생각하는 대로 마음대로 살았어요. 근데 지금은 뭡니까? 지금은 내가 왕이 아니에요. 왜? 주님이 우리 주인이시고 그분이 왕이시고 그분이 주인이시고 우리는 그분이 목자시고 우리는 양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져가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왕관을 쓰신 목적은 너 이제 왕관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 왕관을 뺏어가신 겁니다. 그분이 왕이 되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라 하는 목적이 그겁니다. 우리는 피값을 사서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에 그 주인 앞에 영광을 돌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고린도전서 7장 23절에 너희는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예, 핏값을 지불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지불하고 그래서 핏값을 지불하고 사람들이 종이 되지 말라. 이제는 사람의 종이 아니에요. 예, 주님께서 우리를 사가셨어요. 핏값을 지불해주고 우리의 생명을 사가신 겁니다. 자, 그래서 레위기서 17장 11절에 보니까 예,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예, 왜 예수님께서 핏값을 지불한 그 이유입니다. 왜 예수님이 피를 흘리고 죽으셔야 되는가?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에게 주오. 하나님께서 그 피를, 아들의 피, 이게 뭡니까? 아들의 피를 우리에게 주어. 그러면서 뭐라 했어요? 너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그래서 제물로 바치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부인. 그래서 너희를 생명을 위하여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그분이 예, 결국 드려진 거죠. 그래서 이 피를 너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그래서 우리가 용서를 받는 겁니다. 자, 결국 우리의 죄를, 죄값이 뭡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라. 내가 죽어야 될 걸 주님이 대신 죽으셨어요. 죽으셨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대신 죽으신 겁니다. 근데 만약의 경우에 만약 예수님이 아니고 지금도 그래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주님이라고 이단들이 마태복음 24장에 보니까 말세에 얼마나 자기가 예수라고 나타나는 사람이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들이 생명을 바친다 할지라도 그들은 죄값이 있는, 죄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왜? 아담이 범죄한 후에 로마서 7장 18절에 보면 우리 속에 선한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 누가 사람이 나를 위해서 대신 죽었다 할지라도 우리의 생명을 대신할 수가 없어요. 왜냐? 그 사람 자기 죄가 있기 때문에. 근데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하나님 아들이에요. 성령으로 잉태하셔서 말씀으로 잉태하신 분이기 때문에 죄가 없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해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육체의 생명 피에 있습니다. 내가 이 피를 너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니라. 그래서 예수님의 생명을 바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이사야서 43장 7절에 보면 창조하신 목적이 뭐예요? 영광을 받으시기 위하여 우리를 지으셨다고 그랬어요. 만드시고 지으셨다. 예수께서 죽기까지 십자가에 죽으시고 복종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하늘과 땅과 땅 아래에 있는 모든 만물을, 예, 모든 무릎이 예수 이름에 무릎 꿇게 하셨다고. 예, 주님이 높으셨어요. 예, 왜냐하면 하나님은 계획하셨어요. 인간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누군가가 죽어야 되는데 이 땅에 죽어줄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 대신 죽게 하셔가지고 그 피값으로 우리를 이렇게 해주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른 사람은, 예, 사람들이 다 뭐, 예, 자기가 하나님이다, 다 하나님, 얼마나 이단들이 많아요. 이단은 다 자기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자기가 죽어준들 다른 사람을 위해서 피값을 해결할 수가 없어요. 자기가 죄인이기 때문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 죄가 없으신 그분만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외에는 누구도, 그러니까 사도행전 12절에 천하 인간에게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준 일이 없다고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간다. 이사야 43장 7절에 보니까 영광을 받으시기 위하여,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다고 그랬습니다. 자, 빌립보서 2장 11절에 그랬잖아요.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모든 입으로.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은 결국 주님을, 예, 주인으로 모시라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하나님께서 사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스도인의 상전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우리 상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마태복음 16장 24절에 예수님도 뭐라고 그랬어요? 아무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결국 주님을 제자가 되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왜? 내가 주인이 아니에요. 우리는 내가 없어요. 내가 나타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믿는 사람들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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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타나면 안 돼요. 예, 그럼 왜? 우리 주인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주님이세요. 우리는 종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주인이 아니에요. 우리는, 예, 사도 바울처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내가 주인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나를 우리가 믿는 사람들도요, 예, 나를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잘못됩니다. 왜? 우리가 요한복음 14장 12절 13절에 뭐라고 했어요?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 이보다 큰 것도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시행하리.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 답해주는 뭐가 있어요? 아들로 인하여 아버지 앞에 영광을, 결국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리지 못하면은 하나님은 영광 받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많은 사람들이 실패하는 이유가 뭐예요? 내가 나타나면, 예, 우리가 출애굽기 32장에도 있잖아요. 자기를 위하여 금송아지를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예, 결국 다 심판을 받게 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주님이 우리의 주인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그걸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전서 2장 18절 보세요. 예, 베드로전서 2장 18절에 보면 사환들아, 예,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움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뿐만 아니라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하라. 까다로운 자. 예, 우리의 상전이 결국 우리의 이런 사회에서도 있잖아요. 예, 우리가 하나님이 세우신 기관이 있습니다. 예, 국가의 대통령이나 왕이죠. 그리고 가정의 가장이고요. 교회는 목사입니다. 세 기관을 만드셨죠. 질서를 위해서 만드셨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러니까 가정에서는 아빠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가 국가에서는 대통령을 위해서, 예, 우리는 또 교회에서 결국 하나님을 이렇게 우리가 섬겨야 되는데, 베드로전서 2장 18절에 있잖아요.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움으로 주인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에게만 아니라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렇게 하라는, 까다로운 자에게도 그렇게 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요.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런 아름다운 그 의미를 알아야 우리가 누구에게 순종할 수 있지 않습니까? 에베소서 6장 5절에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라. 주님께 하더라. 눈가림만 하지 말고 사람을 기쁘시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결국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그리고 기쁜 마음으로 섬겨라. 그리고 주께 하듯 하라 그랬습니다. 사람들에게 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그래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나 주께 그대로 받는, 우리가 한 대로 받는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그래서 에베소 6장 9절에 보면 상전들아 너희가 그들에게 이와 같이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로 취하지 않아요. 우리 마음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앞에 결국 충성하라는 겁니다. 예레미야 17장 9절 10절처럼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마음이라. 인간의 마음이 그렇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은 어때요? 우리 결국 겉모습을 안 봐요. 우리 마음을 보시고 그들의 행위와 행실대로 보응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던 겁니다. 자, 그래서 베드로전서 3장 1절에 보니까 네, 이제는 누구에게 순종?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 순종하라. 결국 우리는 누구에게 순종해야 되는가? 두 번째는 아내와 남편, 아내가 남편에게 순종하라고 그랬습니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써 말미암아 않고 아내의 행실을 통해서 남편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줘서 결국 남편도 구원을 받게 하라는 겁니다. 애굽왕 바로가 이스라엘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협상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보내라. 광야에서 내 앞에 존귀를 시킬 것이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라 그랬습니다. 근데 바로가 뭐라고 했어요? 응하지 않았습니다. 왜? 예, 그래서 응하지 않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강물이 피가 되게 만들고 개구리로 인해서 피해를 입고 땅의 티끌로 이가 되게 하고 이렇게 해서 많은 피해를 입혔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했어요? 바로가 예, 출애굽기 8장 25절에 보니까 너희는 가서 하나님 여호와만 섬기라. 예, 저항이 떨어지니까 아, 불순종하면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협상을 했던 게 뭡니까? 출애굽기 8장 25절에 보니까 너희는 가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희생을 드리라. 우리가 가정에서도 그런 걸 느낄 수 있죠. 예, 가정에서도. 자, 이제 가정에서 예, 남편이나 아내는 누가 지금 하나님 앞에 열심히 해요. 교회 나가고 있어요. 그럼 반대편에서 뭐래요? 예, 그냥 야, 집에서 섬기면 안 되냐? 꼭 교회 가야 되냐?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그게 똑같은 내용이에요. 예, 출애굽기 8장 25절의 내용. 이 땅에서 하나님께 희생을 드리면 안 되냐? 결국 안 믿는 사람들은 똑같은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이 출애굽기에 있는 것은요, 이 사탄의 공식입니다. 예, 예. 너 꼭 교회 가야 되느냐? 그냥 집에서 예배 드려. 우리가 처음에 그러지 않습니까? 안 믿는 가족이 있다면은, 예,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두 번째는 뭐예요? 걔도 이제 안 되겠다 싶으면 뭐라고 그래요? 출애굽기 10장 8절에서 11절 보니까 너희는 가서 하나님 여호와께를 섬기라. 그러면서 누가 갈 거냐? 누가 갈 거냐? 그래서 남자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예, 그러니까 다 애들도 가지 말고 그냥 너만 가라 이러지 않습니까? 이게 사탄의 공식이에요. 가정에서도 이런 일을 우리가 경험을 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너희와 어린 것을 보내면 여호와가 함께하는 것이 실대니 하나님과 함께는 안 하겠다는 거예요. 예, 자기는 죽어도 안 믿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되는 것이니 그러니까 남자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왜 이 사탄이 바로가 남자만 가라고 그랬을까요? 예, 우리가 여기서 하나 깨달을 수 있어요. 어디든지 가보면요, 한국도 그렇지만 다른 데로 가면 교회가 누가 많아요? 여자가 많아요. 여자를 잘 믿어요. 대개 여자들을 통해서 남자가 믿게 되는데 이 사탄은 뭐라고 했어요? 남자만 보내요. 남자만. 네. 여자들은 자꾸 복음도 더 많이 전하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남자만 보내면 안 되겠느냐 그러지. 응? 그래서 아니 근데 그렇지 않죠. 응? 남자만 가라. 예. 그래서 순종하지 않는 남편들이라도 아내의 행실을 통해서 결국 아내가 집에서도 그래요. 내게 여자분들이 나가서 남자 안 믿는다고 탄식을 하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요, 자기가 행동을 보여줘요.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습이 어떤가, 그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행실을 보내서 믿게 하라면 말로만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고 그래서 그렇게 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내들아 남편에게 순종하라.
창세기 3장 16절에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임신하는 고통을 줬고 그리고 수고하고 자식을 낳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너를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다. 남편의 다스림을 받으리라. 예, 결국 이게 어둠의 역사죠. 자, 근데 아담이 아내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서 먹지 말란 나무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평생 수고하여 수고하는. 그러니까 남자도 수고하는 고통을 당하고 땅이 저주받고 여자는 해산하는 고통을 당하고 이렇게 불순종의 대가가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7장 16절에 네, 뭐라고 했어요? 아내 된 자여 네가 남편을 구원할는지 어찌할 수 있으며 남편 된 자여 네가 아내를 구원할지 어찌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아내든 남편이든 한쪽에서 본을 보여줘서 상대편으로 감동을 받고 같이 아, 믿는 사람이 저런 은혜가 있구나, 축복이 있구나, 그걸 깨닫고 믿도록 만들어 주라는 겁니다. 아내들이 말로서가 아닌 행실로 구원을 받도록 영향을 미쳐주라는 겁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5장 14절 16절에 보니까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빛이 가는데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드려요. 그러니까 착한 행실을 보여줘서 영광을 드려요. 그러니까 너희는 빛이라. 너희는 우리가 마태복음 5장에서는 소금과 빛이라고 했어요. 소금은 뭡니까? 자기 희생하잖아요. 빛은 뭡니까? 뭔가 영향을 끼쳐주라는 겁니다. 착한 행실을 보여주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고린도전서 9장 19절에서 22절에 보니까 사도 바울은 모든 사람에게 자유로우나 스스로 종이 됐다. 사도 바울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내가 나에게 남에게 영향을 줘서 그들로 하여금 구원받게 만들어줘야 되겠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행실은 어떻습니까? 예, 모든 사람에게 자연 종이 된다는 겁니다. 더 많은 사람을 얻기 위해서 유대인들을 얻기 위해서 유대인같이 행했고 율법을 아래 있는 자같이 않죠. 율법 자기 믿지 않지만 율법 아래 있는 자같이 하여 율법 있는 자 얻기 위해서 자기도 율법을 지키는 것처럼 그렇게 하고 순간순간 그렇게 해서 모습을 보여줬다는 겁니다. 약한 자가 아니지만 약한 자같이 해서 약한 자를 얻고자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으로 그런 오직 어디 가든지 상대방을 전도하기 위해서 그 목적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의 모습으로 우리가 아내들이 결국 믿지 않는 남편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이런 방법을 사용하는 겁니다. 말로서만 아니라 자기 행실을 통해서 보여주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대개 보면 지금 온 가족이 다 믿는 사람은 축복이지만 그렇지 않고 일부만 믿는 사람도 있습니다. 남편이 됐든 아내가 됐든 자녀가 됐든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고린도전서 9장 19절에서 22절처럼 사도 바울처럼 자기는 어디 가서니 종의 모습을 보여줘. 결국 자기는 자유로우나 예, 자기 종이 아니에요. 그렇지만 자유로우나 종이 된 것처럼 그렇게 종의 모습을 보여서 많은 사람을 얻게 했고, 그리고 유대인을 얻기 위해서는 자기도 율법 아래 있지 않지만 율법 아래 있는 자처럼, 왜 유대인들은 율법을 지켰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처럼 율법을 지키는 자처럼 그렇게 해가지고 또 보여줬다는 겁니다. 그리고 뭡니까? 약한 자가 아니지만 자기는 머리 갔어요. 왜? 전능하신 하나님과 함께했기 때문에 담대했고 뭘 했어요. 그러나 약한 자가 아니지만 약한 자 같이 하는 것도 약한 자들을 얻기 위해서, 그러니까 언제나 거기서 함께 동료해서 같이 그 사람의 말하자면 감동을 받아서 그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그 사람의 모습으로 이 사람의 모습으로 가는 데마다 그런, 어떻게든 목적이 뭐예요? 먹든 마시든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 영광 되려고 하는 것처럼 어디에 가든지 오직 예수, 이 사람은 예수를 믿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그 마음을 감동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행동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모습으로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코자 합니다. 그래서 말로보다는 행실로 남편을 구원코자. 예, 또 이 왜 이렇게 강조가 됐습니까? 예, 아내들이 남편에게 순종하라. 가정을 하나님이 세워주신 세 기관이 있다고 그랬죠. 첫 번째 창세기 1장 26절 27절에 보니까 가정을 세웠어요. 근데 가정의 대표가 누굽니까? 남편입니다. 아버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 지금도 그래요. 많은 사람들이 여자들은 많이 믿지만 남편이 안 믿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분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야 되고 그분들에게 감동을 받아서 그들로 하여금 정말 빛을 보여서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해주기 위해서는 이제 먼저 믿는 자녀가 될 수도 있고 아내가 될 수도 있고 그들이 열심히 노력해서 정말 상대방을 행동으로 감동시켜줘서 그들도 구원받게 그렇게 만들어줘야 된다. 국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모습을 보셔요. 예, 일단 대통령 누가 세웠어요? 바로왕, 애굽의 바로왕도, 예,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도 누가 세웠어요? 예, 전부 하나님 세워주셨어요. 그렇다면 일단은 우리는 순종을 하고 복종을 해야 되는 겁니다. 예, 근데 사사건건 하다 보니까 지금 우리나라가 어떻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대통령도, 예, 힘든 거예요. 전부 불송하고 해나갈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했지만 그게 결과적으로 이렇게 엄청난, 예, 국가에다 우리 개인들에게 엄청난 지금 피해가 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어겼을 때는 이와 같은 엄청난 문제가 생긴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왜? 그 진리라는 게 뭡니까? 진리는요, 예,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영원토록 변치 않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리를 쫓아는 또 우리에게 뭐예요? 진리 안에서 우리가 축복을 받게 되고 결국 우리가 자유함을 얻게 되고 우리가 기쁨을 얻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해서 오늘 두 가지 말씀이죠. 네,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돌려야 되고, 또 아내들은 결국 남편을 가정의 가장이잖아요. 그분을 위해서 어떻게라도 그분을 믿도록 행동으로 본을 보여주라는 겁니다. 그러면 또 국가의 왕도 마찬가지예요. 백성들은 우리가 로마서 13장 1절처럼 예, 그렇게 복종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께 책망을 받는, 하나님께 책망을 받는. 그래서 우리 모습을 보면서 현실을 보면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 말씀이 진리라는 걸 깨닫고 그에 순종해서 축복받는 역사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사랑을 감사하며 우리 속에 선한 거 없기 때문에 때론 우리의 생각과 우리 뜻으로 아버지 하나님 인간의 욕심을 가지고 결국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 엄청난 이와 같은 재앙과 먼 해를 입는 것처럼 이렇게 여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은 오늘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존귀하신 생명의 말씀을 붙들고 생명을 얻고 축복받는 역사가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